할 컨텐츠는 프나펑 럼버뛰기. 여러분 프나펑 많이 봤을 거 아닙니까? 그래서 거기에 있는 그 귀여운 동그라미 애들, 걔네들을 넘고 피코로 가겠습니다. 네몬데몬의 쿠키 영상을 올렸고요. 그 동그라미 쿠키 영상을 올렸으니까 오늘은 피코로 가는 방법은 쿠키 영상 먼저 보세요. 피코 이지라서 하시면 될 거 아니야. 실력이 좋은데. 실력은 아직 그랬는데, 니, 나도 안다. 누구한테 암살, 예. 이제 모르겠지만, 닌 절대 아니야. 니 죽어. 응, 아니야. 누구한테 암살을 받았구나. 누군가.
안녕하십니까. 작가 이문열입니다. 2021년 글로벌 5천만.
1, 2, 3, go!
피코야. 피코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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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코. 피코, 야. 누구한테 암살은 우린 친구잖아. 친구 내 때문에 한다. 아빠 니네 하고 싶어 어떻게 알았어? 제이카군은 니네 야, 니네 자는 나라한테 암살을 당한 제보가 들어왔어. 우리 이긴 친구고 닌 없어요. 뚜뚜뚜뚜 라라라라라라. 안 돼. 니는 안 된다고. 아, 3대까지. 누가 내가 니를 계속 이렇게 감히 암살하지 마. 뚜뚜뚜뚜.
그 친구 보고 돈 있는 다른데. 아니야. 친구지 당연히 돈보다는. 아, 레벨 9 마지막 스테이지.
내가 신족일 것 같아, 마족일 것 같아? 아니면 인간? 그건 너희들이 결정해. 운명을 바꾸고 싶다면
저 사람 내가 어디서 뭐 미스
멸망역에서 만나. 14일간의 종말 MMORPG.
뭐지? 비밀 저 드라마. 아, 싫어! 아, 이것만 하고. 어?